What a man, what a man, what a man. 알아 나는 그 man. 안녕하세요. 꿈을 향해 달려가는 브레이브 엔터테인먼트 5년차 연습생 16살 김사무엘입니다. 저는 춤, 노래, 랩, 외모, 영어, 애교 다 자신 있고요. 짧고 굵게 애교 3종 세트 보여드리겠습니다. 잠시만요. 저는 너무너무너무 1등 하고 싶어서 나왔고요. 제가 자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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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떠오르면 저를 뽑아주세요. 제 간절한 마음을 담아 국민 프로듀서님들께 이 노래를 바칩니다. Pick me, pick me, pick me up. Pick me, pick me, pick me, pick me. I want you pick me up. 네, 지금까지 김사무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뽑아주세요.